발가락을 이렇게 들리지 않게 나도 모르게 힘을 주면서 용을 쓰고 버텨요. 이렇게 간 상태에서 무릎을 밀어내면서 브릿지.
브릿지?
이때 허리가 어느새 마음대로 떨어지는.
뭐 내려와 있어요, 지금. 진짜 허리 내려.
<laughs>
원장님을 이긴다면 진짜 뭐라도. 야, 이렇게 뉴 페이스가 오신 거잖아요, 지금. 누군지 아세요?
저희 직원입니다.
아, 백누리 선생님.
백누리.
맨날 칙칙한 두 얼굴이 이렇게 하다가 오시니까 환해져서 오늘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장소도 하얗고 환한 운동치료실.
근데 무슨 일 때문에 오신 거예요, 여기?
저는 <laughs> 여기 병원의 물리치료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재활에 필라테스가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병원에 수술하시거나 불안정성 있는 환자분들께 필라테스를 어떤 식으로 치료로 접근하는지, 여기서 균형 운동부터 한번 테스트를 같이 해볼 텐데요.
아.
중간에 서셔서 얘가 밀면 미는 쪽으로 공이 튀어 오르기 때문에 최대한 몸에 힘을 빼고 허리에도 힘이 빠지게 되거든요.
이건 뭐, 위로, 앞으로,
오케이. 뒤쪽으로 체중을 가볍게 왔을 때 다리 힘이 주지 않고, 그쵸?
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제가 보여줬죠.
네.
잘 안 된 거잖아요. 그죠?
자, 다시 해볼게요.
<laughs> 여기서 몸에 힘을 가볍게 빼고 뒤꿈치 쪽으로 발가락 쪽으로 지그시 오케이.
자, 바그시,
그래서 자연스럽게 배에 힘이 느껴지고 허벅지 앞쪽에도 힘이 느껴지실 거고 허리 쪽에서는 힘이 빠지면서, 그래서 디스크 환자분들에게도 되게 좋아요.
음, 음, 쉽죠?
이게 쉽, 쉽진 않아요.
아,
시선을 조금 더 위쪽으로 어깨에 힘 투.
투, 힘, 투.
네, 너무 좋아요. 옆으로 한번 왔다 갔다 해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는 모습도 보이고 몸도 뒤쪽으로 많이 치우치는 모습, 이런 것들을 서서 평가할 수 있어요.
우리들보다는 나이가 좀 있으시니까.
원장님 뭐 자신 있어요, 이게? 쉽지 않아요.
아유, 서, 선배님과 내 사이에 얼마나 많은 터울이 있습니까?
어, 떨어지면 오백 원.
자, 어떻게 하면 돼요?
뒤꿈치 쪽으로 지그시 갔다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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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발발발 떨리는 거 봐요, 지금 이게. <laughs>
<laughs> 이게 발바닥에서 균형이 떨어지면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져요.
조금 다리 벌려도 되나요?
아,
원래는 십일자로 가는 게 제일, 네, 지금 팔자로 돌아가요.
아, 십일자? 양반이라서.
여기서 뒤로 체중이 오면서 햄스트링 시작 부위에서도 자극.
와우. 야, 이거 쉽게 봤는데 땀이 막 줄줄줄.
저 환자분들이 엄청나게 혹독한 훈련을 여기서 하고 계세요.
와.
이거 얼마나 해야 돼요?
왔다 갔다 해서 어깨에 긴장이 풀릴 정도로 한 열 번 정도 왔다 갔다 해주시면 좋아요.
의사들도 직접 해봐야 돼.
이게 기본이고, 여기서 한 다리 서고 아니면 공 주고 받고 이런 것들까지도 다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중간중간 시간 날 때 그냥.
양말이나 잘 신으세요, 양말이나. 벗겨졌잖아요, 지금. 그럼 그 다음에요.
네, 이 다음에 공을 가지고 한 분씩, 아니요, 앉을 거예요.
잠깐 여기 위에 올라가라고요?
<laughs> 앉는 건 괜찮으시겠죠?
아, 앉는 건 원장님부터.
응. 두 분 같이 마주보고 <laughs> 네, 발바닥을 밟으시고 엉덩이를 뒤로 쭉 밀어내면서 뻗어볼게요.
같이요?
엉덩이를 뒤로 쭉 햄스트링.
와.
여기서 발목을 당기면서 발을 밀어볼게요.
더 자극.
우와, 네네네.
네, 여기서 몸을 쭉 끌어올리면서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살짝 숙여주시면 더 자극이 와요.
와. 어, 너.
어깨 힘 살짝 이렇게 집에서 하실 때 긴장이 어깨 쪽, 허리 쪽으로 많이 가는데 요거를 풀어주시면 돼요.
아, 제가 왕년에 어깨였거든요.
어깨가 근육이 아직도 좋으세요. 여기서 무릎을 지그시 굽히면서 한번 돌아왔다가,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공의 반동으로 진동을 줘서 몸의 긴장도 풀어주고 자극을 주는 햄스트링만.
아,
허리를 좀 구부리는 건 안 돼요? 허리 구부렸더니 여기가 더 당겨요, 저는.
아, 더 땡기긴 하는데 디스크 환자분들한테 썼으니까.
아, 맞아.
네, 그래서 포인트 좋을 것
죄송합니다.
좀 생각을 하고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같아요. <laughs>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 허리를 구부리면 안 되니까 허리를 핀 채로.
여기서 발을 지그시 한 발씩 닿으면서 여기서 멈춘 상태에서 무릎 위에 발목이 오는 자세.
가지고,
여기서 골반 양쪽을 꽉 눌러주시고 지금 엄청 힘이 들어가셨는데 살짝 힘 빼고, 네, 요 상태에서 두 분 다 왼다리 한번 들어볼게요.
아, 그 힘이 문제네, 이게. 왠지.
아니, 안 떠지는데요?
들어볼게요.
오호, 오호. 아, 식은땀 나네.
땀이 삐질삐질 나는데.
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십 초를 버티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더 있어요. 무릎을 배꼽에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가지고 올라가는 거. 그래서 골반이 잘 고정될 수 있게. 네, 이거. 여기서 어깨, 얼굴 조금만 힘 빼. <laughs> 웃으실까요? 저희 방금 이렇게 두 가지 동작을 서서 보수해서 하나 해보시고 공으로 가지고 두 가지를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생각 외로 안 쓰던 것들이 쫙 당기니까 땀이 삐질삐질 나는, 그게 좋은 거예요, 그게?
오. 긴장하면서 버티고 있던 생활 습관들이 풀어지고 쓸 수 있는 타겟들이 다시 제대로 쓰이는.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 병원에 제일 이제 마지막 아래층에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잠시 이렇게 보면 공도 있고 뭐 사과 반쪽 잘라놓은 것도 있고 이렇게 힘들고 막 땀 삐질삐질 나고 잘 안 되고, 근데 관절에 무리는 안 가면서 운동되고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원장님은 수술도 많이 하시고 한 다리로 많이 서셔서 그런지 균형이 양쪽이 많이 흔들림도 있고 앞뒤 흔들림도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맞. 맞아요. 보통 이렇게 오른발로 밑에 있는 그 기구들 계속 누르면서 수술하거든요.
그리고 그 보수에 올라가셨을 때 보니까 흔들릴 때 무릎이 계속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그렇죠.
발에서의 지지력이 조금 떨어지면 나중에 허리가 아프실 수 있어요.
어,
그런 부분들도 고려해가지고 운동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나이 먹어서 그런가요?
아마 생활 습관에서 힘을 쓰는 것 자체가 뒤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자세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심을 잡으려고 하면 보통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받치면 되는데 섰을 때 이렇게 약간 뒤집어져요. 그렇죠. 네, 뒤로. 배가 약한 것 같아요.
코어가 힘, 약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두 가지 네. 테스트를 가볍게 해보셨는데 제가 오늘 원장님을 위해서 운동을 몇 가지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잠깐만, 위에서야 날 골탕 먹이기 거야.
위해서요.
위에서.
<laughs> 무릎 수술하시고 불안정성 환자분이 많잖아요.
그럼요, 그럼.
그분들께 제가 오시면 해드리는 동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아, 무릎. 무릎 인대 근육 근력 강화 운동이구나.
네, 무릎, 발목.
음, 알겠습니다.
네. 여기 누워서 발을 아치보다 앞쪽에 통통한 부위. 네.
중족골 부분입니다.
네, 여기 발 앞쪽에 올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발을 살짝 까치발, 발끝을 세워서 갈 건데 골반 앞에 있는 에이에스아이에스 너비 정도로 이렇게 들어오거나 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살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어깨 긴장되지 않게 가볍게 받쳐놓고 허리도 아치를 살짝 살려놓고, 네, 여기서 밀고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아,
그때 발이 틀어지신 분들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무릎이 이렇게 다 돌아가거든요.
일자로. 음, 음.
돌아가지 않도록 이렇게 끌어올렸다가 뒤꿈치를 끌어내리는, 이렇게 올렸다가 네,
아, 이거 아킬레스 스트레칭도 되는.
아, 거기서 그거.
스트레칭. 네, 그리고 무릎을 접어서 이렇게 들어오는, 그래서 골반, 무릎, 발목이 펴지는 속도 조절이 환자분들이 이렇게 안 맞아요.
아, 이게 뭐 강화되는 거예요, 이걸 하면?
그거까지도 같이 한번. 발에서 올라가는 감각 신호들이 인대가 다치거나 근육이 다치게 되면 그 신호도 안 맞게 되고 체중에 지지하는 위치 자체가 변화가 생겨요, 발에서.
맞아요.
그래서 발이 걸을 때 한쪽만 이렇게 나간다거나 도는 그런 부분들을 잡아주는 운동.
그리고 이거 얼마나 해야 돼요?
요거는 한번 필라테스 할 때는 여덟 번 정도를 하거든요. 집에서는 앞에 벽을 이렇게 짚고 뒤꿈치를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거예요. 이것도 생각보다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없는 데서 하면 더 어렵거든요. 이때 포인트가 몸이 앞으로 쏠리고 뒤로 나가지 않도록 위로 키만 커지는 느낌으로다가, 네, 그러면은 여기 발의 가쪽이 굉장히 많이 자극이 오실 거예요.
아, 와.
중요한 건 발을 이렇게 확 꺾어버리면 근육을 하나도 안 쓰고 관절만 밀어서 서버리거든요. 그게 환자분들의 발이에요.
어.
그래서 근육 힘으로 지그시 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건 어디 강화가 되는 거예요?
걷는 게 자연스러워지고 걸을 힘이 생기는 거죠. 이쪽에 한번 해보실까요, 이제?
잠깐만, 이건 뭔가요?
뒤로 와야 되는 거 아닌가? 키가 그렇게 큰 편도 아닌데 이렇게.
선배님 딱 맞을 것 같은데. <laughs>
발을 팔자가 되지 않도록.
팔자예요?
이렇게 잘 모르세요, 다들. 본인이 발이 어떤지.
야, 원장님도 몰라요?
여기서 엄지발가락 아래쪽 그리고 새끼발가락 아래쪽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체중을 이동해서 걸을 때 뒤꿈치부터 중족골까지 엄지, 새끼발가락에서 체중 이동이 일어나는데 그 이동이 일어나는 두 가지 포인트를 같이 잡을 거예요, 지금.
아,
자, 밀까요?
네, 여기서 올라갈 건데요. 어깨로 밀리지 않게 배 힘으로 밀고, 생각보다 무거워요. 쭉 밀고 올라가실 거예요.
잠깐만, 키가 크기가 불리한데? 끝에 갈수록 너무 힘이 들어요.
오케이, 이렇게 가실 거고 여기서 아치를 계속 들어볼까요? 쭉, 네, 여기까지. 그러면은 종아리랑 햄스트링 쪽에서 자극이 살짝 느껴지시죠?
네.
이거 할 때는 다리에 털을 좀 깎고 오든지 하지, 이걸 저렇게.
네, 여기서 무릎을 길게 굽히면서 뒤꿈치 든 채로 끝까지 들어오는 거. 오케이. 이때 발이 이렇게.
왜 오그라들어요? 아,
맞죠? 이게 발 누르는 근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뒤꿈치부터 발 나가는 마지막 포인트에 발 떼질 때, 그때 이 동작이 나오거든요. 몸을 쭉 끌어올리는.
아, 네.
그때 길이가 충분히 나와야 다음 발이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살리는 동작.
아, 발가락이 위로 올라오는 게 맞아요?
저 지금 잘 하고 있죠?
저렇게 하는 게?
힘을 평평하게, 꺼지지 않게.
아,
이렇게 무릎을 미는 것도 환자분들이 많이 하는 네, 자세. 근육으로 밀고 올라가는 거. 네. 여기서 다음 동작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서 보행을 잡을 수도 있거든요.
어, 들고 밀고.
뒤꿈치 들고 밀고 올라가서 여기서 쭉 끌어올린 걸 유지하면서 이렇게 팔이 많이 들리시거든요. 많이 긴장을 하신다는 거예요. 툭 힘을 빼고 이 상태에서 한 다리만 접어서 들어올 건데 이때 반대다리는 아킬레스를 늘려주는 걸로. 그럼 이게 걸을 때 한 발 나가는 자세가 돼요.
아,
그래서 보행까지도 같이 봐드릴 수 있어요.
아,
다음 동작을 <laughs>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발을 이번에는 뒤꿈치를 올려놓으시고 발목이 또 이렇게 떨어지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살려놓고 발가락을 이렇게 들리지 않게 나도 모르게 힘을 주면서 용을 쓰고 버텨요.
그렇죠. 약간 용 쓰고 있었어요, 진짜.
이렇게 간 상태에서 무릎을 밀어내면서 브릿지.
브릿지?
이때 햄스트링이랑 엉덩이 배에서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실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carriage가 이렇게 밀리지 않도록 등에서는 끌고 들어오고 다리는 밀고 무릎이 앞으로 나가는 이 자세거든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게요. 이렇게 밀고 아랫배에서 길게 나가는 힘을 주면 디스크 환자분들한테도 되게 편안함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환자분들이 이렇게 올라가세요. 허리가 무너져서 복부가 무너지니까 상복부, 하복부 패턴이 바뀌어서 이렇게 무너지는 패턴 이런 게 많이 나와서 같이 갈 수 있게 복직근을 활성화시켜주는 거예요. 여기서 뒤꿈치를 밀면서 이렇게 나갈 거거든요.
허리 힘이 굉장한 거예요, 이거.
저 잘하죠?
예, 야.
<laughs>
원장님 해보세요.
저예요 또?
음.
발가락도 왼쪽이 특히 더 엄지가 많이 올라오는 거.
이게 왜 그러지?
그러니까 왜 그러지?
무지 외반증처럼 벌림근이 좀 약해진 것 같아요.
음.
손 엉덩이 옆에 계속
또 손을 또 저렇게 또 포개고 있어요. 왜 그래요?
이게 왜냐면 평소에 이제 앞쪽 근육들 있잖아요. 흉근, 앞쪽 어깨 근육 이런 것들이 긴장이 많이 돼서 제가 수술할 때 이렇게 수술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가면 불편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항상 이렇게 긴장이 돼서 세지니까 이게 이렇게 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그러니까 등 근육을 키우고 이렇게 스트레칭을 좀 해줘야 돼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앞으로 끌어올리는 힘으로 나가는 거라서 아랫배를 말아서 후방경사, posterior tilting 만들어 주시면서 무릎을 앞으로 쭉 밀고 오케이, 이거예요. 여기서 위에서부터 척추 하나씩 하나씩 내리면서 그러면 배 힘으로 조절하면서 툭 떨어지지 않게
이게 밀리면 안 돼. 그러니까 배에 힘이 딱 들어가요.
그러니까 버텨야 되니까.
쭉 밀고 무릎을 펼 건데 천천히 무릎에서 뚜두둑 소리. 숨을 마시고 후 내쉬는 호흡에 다시 무릎을 접으면서 돌아오실 때 발에 계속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죠. 발로 체중을 많이 서시는 편인 것 같아요. 이때 허리가 어느새 마음대로 떨어지는 <laughs> 나도 모르는 사이에 떨어지는.
뭐 내려와 있어요, 지금. 진짜 허리 내려.
방금도 말씀하셨는데 배에서 힘을 써주면 허리가 긴장이 조금 떨어지니까 허리도 편해지고 디스크 있는 분들이 발을 땅에 잘 안 대고 있으시거든요.
또 있어요, 그럼?
떠 있거나 발 가쪽으로 살짝 체중을 주면서 발을 살짝 가쪽으로 디디거나 아니면 뒤꿈치를 잘 안 디디시거나 발 전체를 잘 안 쓰시거나 디스크나 발에서 불안정이 있으신 분들이
디스크 환자들이.
그렇죠.
특히 잘 안 쓰세요.
음.
발을 잘 안 쓰게 되면 아까 어깨처럼 버티면서 더 힘을 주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발 막아놓으면 상태에서 브릿지하는 이런 동작들이 코어에 좋은 이유가 발이 고정되어 있고 배가 움직이면서 이게 닫힌 사슬 운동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닫힌 사슬로 운동을 해주시면 긴장하고 있던 데가 편해지면 긴장을 안 해도 되죠.
아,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집에서 하실 때는 기구가 없으니까 자극이 조금 더 떨어지니까 그때는 열 개씩 두 세트에서 세 세트 정도. 이때 아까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상복부랑 하복부의 방향이 틀어지면서 일자가 안 나올 거거든요.
평평하지 않고.
네, 그거를 자꾸 체크하면서 생각하면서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럼 없다. 없으면 집에서 벽이나 이런 데도 대고 해야 되는데 설명만 듣고는 잘 모를 것 같거든요. 여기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예.
보여드릴까요?
이제 그만하세요. 아저씨, 아저씨.
어, 잠깐만, 잠깐만.
예, 이제.